때로는 말이죠. 정의를 얻기 위해 세상이 알아들을 수 있는 특별한 이야기를 만들어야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법정에서 이기고 지는 문제가 아니에요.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 목소리를 세상에 들리게 하기 위한 한 가족의 정말 처절했던 싸움에 대한 기록입니다. 오늘 디익스플레이너에서 그 이야기 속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이 강렬하고 어쩌면 좀 도발적인 한마디에서 비롯됩니다. 딸을 잃은 아버지 케빈 하워드의 말인데요. 이 말 속에는 그들이 마주해야 했던 차가운 현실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복잡한 진실보다는 단순하고 선명한 이야기, 즉 착한 피해자와 나쁜 가해자라는 구도를 만들어야만 대중이 겨우 관심을 가져준다는 그 끔찍한 압박감 말이죠.
네, 그래서 이 가족은 슬픔을 분노로, 또 그 분노를 행동으로 바꿔서 바로 그 이야기를 무기처럼 만들어 싸워야만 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과정을 하나하나 따라가 보겠습니다.
모든 건 한 비극적인 밤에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그 비극 속에서 가족들의 마음 한구석에 아주 작은 의심의 씨앗이 자라나기 시작했죠.
스물두 살의 마이카 웨스트울프. 이 사람은 그냥 통계 속의 피해자가 아니었어요. 철학을 좋아하고 시를 쓰던 감수성 풍부한 딸이었고요. 얼마나 재치 있었냐면 자신의 불안감을 부모님께 설명하려고 마리화나의 의학적 장점에 대한 파워포인트를 만들어서 발표까지 했던 그런 똑똑하고 활기찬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녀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 한 뺑소니 사고로 허망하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처음 경찰이 운전자를 체포했다고 했을 때 가족들은 당연히 안도했습니다. 이제 정의가 실현될 거라고 믿었죠. 그런데 불과 일주일 뒤 정말 황당하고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됩니다. 가해 운전자가 이미 풀려났다는 거예요. 바로 그 순간 가족들의 안도감은 차갑고 날카로운 불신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가족이 가졌던 아주 작은 신뢰마저 완전히 무너져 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깨닫게 되죠. 아, 우리가 싸워야 할 상대는 한 명의 운전자가 아니라 이 차갑고 무능한 시스템 전체구나. 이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사건을 맡은 수사관이 마이카의 어머니에게 직접 한 말이라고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요, 제가 요즘 손대는 것마다 다 망쳐버려서. 딸의 죽음을 파헤쳐야 할 책임자에게서 이런 말을 들었을 때 가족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이건 그냥 무능함을 넘어서 거의 절망에 가까운 말이었을 겁니다.
심지어 이 수사관은 정황의 총체성이라는 아주 애매한 법률 용어를 계속해서 반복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되게 어려운 말 같죠? 쉽게 말하면 이것저것 다 따져봤을 때라는 건데 이걸 이용해서 교묘하게 책임을 떠넘긴 겁니다. 가해 운전자의 잘못보다는 오히려 피해자인 마이카가 술에 마셨을 수도 있다는 식으로 슬쩍 피해자에게 잘못을 돌리려고 한 거죠.
근데 이런 불신이 그냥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에요. 역사적으로 보면 그 뿌리가 아주 깊습니다. 천팔백 년대부터 경찰력은 원주민을 보호하기보다는 통제하기 위해 존재했고요. 천구백육십 년대 와서야 사법권이 주 정부로 넘어갔지만 제대로 된 투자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사법 시스템에 대한 깊은 불신과 수많은 미해결 사건들인 거죠.
아, 시스템이 우리 편이 아니구나. 이걸 뼈저리게 깨달은 순간 가족은 더 이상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슬픔을 사회를 향한 투쟁으로 바꾸기로 결심한 거죠.
이들이 직접 파고들자 정말 소름 돋는 패턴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비슷한 뺑소니 사고로 자녀를 잃은 다른 두 가족을 찾아냈는데 놀랍게도 이 두 사건 모두 담당 수사관과 검사가 마이카 사건과 똑같았습니다. 그리고 결과는요? 역시나 기소 없음이었죠. 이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명백한 시스템의 실패였어요.
이런 불평등은 숫자로 보면 더욱 선명해집니다. 미국 원주민 보행자가 뺑소니 사고로 목숨을 잃을 확률은 백인에 비해서 무려 육 배나 높습니다. 육 배. 이건 누군가에겐 사랑하는 가족을 잃을 확률이 다른 사람보다 육 배나 더 높다는 끔찍한 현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차트는 그 현실을 더 아프게 보여줍니다. 몬태나주에서 십여 년간 일어난 뺑소니 사망 사건의 총 형량을 비교한 건데요. 보세요. 원주민이 피해자인 사건의 가해자들이 받은 형량을 다 합치면 오십일 년. 그런데 비원주민이 피해자인 사건은요, 총 이백육십오 년입니다. 이건 그냥 차이가 아니죠. 사실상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저울로 정의를 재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런 명백한 증거들을 손에 쥔 가족은 드디어 행동에 나섭니다. 마이카가 중요하다, 즉 Micah Matters라는 이름의 운동을 시작한 거죠. 어머니 카리사는 이 운동의 얼굴이 되어서 직접 거리 행진을 이끌었고 소셜미디어와 언론을 통해 끊임없이 이 문제를 알리면서 사법당국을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족의 끈질긴 투쟁은 마침내 주정부를 움직였습니다. 검찰이 가해자에게 합의를 제안해온 거죠. 그런데 바로 그 승리의 문턱에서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정의를 향한 그 길이 오히려 부모를 갈라놓는 깊은 갈등의 씨앗이 되어버렸습니다.
아버지 케빈의 입장은 단호했습니다. 합의는 안 된다. 재판으로 가서 이 부실 수사와 시스템 전체의 문제를 세상에 알려야 한다고 주장했죠. 그에게 이건 더 이상 마이카 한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었던 거예요. 하지만 어머니 카리사는요. 그녀는 너무나 지쳐 있었습니다. 그저 이 끔찍한 싸움을 끝내고 싶었고 만약 재판으로 갔다가 모든 것을 잃게 될까봐 두려웠던 거죠.
그렇게 갈등 속에서 마침내 운명의 날이 왔습니다. 법정에서의 마지막 외침. 이 순간이 모든 걸 결정하게 됩니다.
증인석에 선 케빈의 증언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는 가해자에 대한 개인적인 용서와 이 시스템에 대한 분노를 완벽하게 분리했어요. 딸의 뜻을 존중해서 가해자는 용서하지만 이런 비극을 만든 이 시스템은 절대 용서할 수 없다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판사를 똑바로 보며 말했죠. 당신이 이 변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증언대에 선 카리사의 목소리는 이 싸움의 엄청난 대가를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그녀는 정의를 위한 투쟁이 어떻게 자신들의 가족을 무너뜨리고 있는지, 아이를 잃은 부모들이 결국 헤어지는 경우가 많다며 우리 부부도 이겨낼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솔직하게 토로했습니다. 듣는 사람의 마음을 무너뜨리는 증언이었죠.
그렇게 모든 외침이 끝나고 판결의 시간이 왔습니다. 그들이 얻어낸 정의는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그 승리는 달콤했지만 그 뒤에는 너무나도 씁쓸한 대가와 아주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최종 판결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가해 운전자에게 징역 십 년, 그리고 가장 중요했던 것, 가석방이 불가능하다는 조건이 붙었습니다. 이건 이들을 지지했던 모든 사람에게 예상치 못했던 완전한 승리였습니다.
그리고 이 승리는 마이카의 가족만을 위한 게 아니었어요. 같은 수사관과 검사 밑에서 정의를 얻지 못했던 다른 피해자 가족들에게도 작은 희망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다른 피해자의 어머니는 이렇게 말했죠. 다른 사람의 승리를 통해서도 약간의 정의를 얻을 수 있네요. 이 한마디에 얼마나 많은 위로와 희망이 담겨 있는지 느껴지시나요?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해피엔딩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싸움의 대가는 너무나도 컸습니다. 법정에서 카리사가 그토록 걱정했던 일이 현실이 되고 말았죠. 선고가 있고 딱 일주일 뒤 케빈과 카리사는 헤어졌습니다. 정의를 얻기 위한 싸움이 결국 그들의 가족을 무너뜨리고 만 겁니다.
결국 한 가족은 끈질긴 투쟁 끝에 개인적인 정의를 얻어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모든 것을 잃었죠. 그렇다면 우리에게 남는 진짜 질문은 이것 아닐까요? 한 건의 사건을 넘어 이들을 절망에 빠뜨렸던 이 시스템 자체를 바꾸려면 대체 무엇이 얼마나 더 필요한 걸까요? 오늘 디익스플레이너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